안산시에서는 안산이 낳은 조선 후기의 대학자이자 실학사상을 꽃피운 성호 이익 선생의 업적을 기리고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매년 5월이면 성호공원 일대에서 안산문화원 주관으로 성호문화제를 개최합니다. 성호문화제는 이익 선생님 숭모제를 시작으로 학생들의 관점에서 이익 선생님을 재해석해보는 성호 사생대회, 맷돌로 콩 갈아보기, 떡 맺히기, 메주 만들기 등의 우리 문화 체험마당 등 다채로운 행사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실학과 전통문화의 만남인 성호문화제에서는 실학사상과 전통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고 다양한 전통예술 공연을 관람할 수 있어 해를 거듭할수록 안산 시민에게 사랑받는 예술제로 거듭나고 있지요. 안산시에서는 이러한 이익 선생님의 생애를 기리고 그 학문적 업적을 계승 발전시키고자 이익 선생님의 선영이 있던 일동에 성호박물관을 건립하였답니다. 이렇듯 성호 이익 선생님의 숨결이 곳곳에 배어있는 안산은 문화와 학술이 꽃피는 품격 있는 도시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답니다. 자, 이익 선생님을 만나러 성호문화제에 한번 참여해볼까요?